그래서 말인데 내가 고속 이동 장치로 낙하포드를 만들었어. 행성에 도착한 후에는 로컬 네트워크와 연결하여 바로 올라올 수 있지. 승차감이나 안정성, 안전바위와는 거리가 멀거야. 생각나는 대로 기준을 말해봤는데 부합하는 항목이 하나도 없네. 아까 살펴본 무선장치 두 개 외에는 불편한 거 투성이일 거야. 어쨌든 탑승하면 내가 발사시켜줄게. 잘 들어. 릴리스가 멀쩡한 척하고는 있지만 많이 아파하고 있을 거야. 이제 우리가 알아서 해야 해. 자기도 나랑 같은 생각이지? 그래, 다시 볼트를 찾으러 가는 건가? 이리디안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없지만 스케그 덫으로 스케그를 잡았으면 그 가엾은 놈을 죽이는 것도 우리가 해야 해. 반가워. 릴리스는 걱정하지 마. 문신이 있든 없든 무척이나 강한 녀석이니까. 안녕, 자기. 추파를 던지고 싶어서 근질거리던 참이었는데 마침 잘 왔어. 장담하는데 우리가 그 사이비 개자식들을 잡을 거야. 언젠가는 그 바위에서 벗어날 줄 알았지. 반가워. 안녕, 자기.
엄청 험한 모습으로 낙하하던데 괜찮은 거야?
몸 안에 있던 걸 전부 게워낸 것 같아.
살아는 있네. 엘리 덕분에 도시 경계에 도착했군. 가서 누가 조난 신호를 보냈는지 확인해.